이렇게 꾸미기까지의 과정과 가격, 포터 투 디젤 더블캡 차량 가격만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, 탑 관련된 것만 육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지하 주차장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이 설계를 했어요. 높이는 이게 이천이백이 나와요. 현대캐피탈에서 육십 개월 할부로 끄는 거고요. 현대카드로 이 육백만 원을 십이 개월 할부로. 이 점 오 톤짜리 판 스프링 있어요. 요거 두꺼운 거 요거. 요게 이 점 오 톤짜리 판 스프링이에요. 저 보이죠 저거? 저게 십오 밀리미터 꼬리 스프링이라고 합니다. 그걸 양쪽에 하나씩 넣어줬고, 저기 저 쇼바 있잖아요. 저거 기존에 달려있는 걸 빼고 저게 에쇼라 그래가지고 저게 되게 좋대요. 그래서 저거 세 가지를 보강을 했어요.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이거 알루미늄 뒷바퀴 휠까지 해가지고 저는 대만족입니다. 대만족이에요. 무엇보다 뒤축을 보강한 게 안정감이나 승차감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. 확실히.